하루 십 분 주식 투자 실전 매매 공부 시윤주식 가자. 차트 공부 한번 해볼게요. 삼성전자입니다. 어느새 밑에서부터 엄청나게 상승이 나왔죠. 자, 저도 매매를 했는데 자동일지 차트에서 매매 마크 내역 표시를 하면은 밑에서부터 올라가고 상승, 전고점 돌파 다음에 쭉 내려와서 여기서 B, buy, 분할 매도, 오늘 분할 매도. 자, 여기서 여기까지 우리나라에서 시총이 제일 크고 이 무거운 종목이 한 달도 안 돼가지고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줬습니다. 자, 삼성전자 본 차트를 보면은 기존 구독자분들은 이 차트를 정말 많이 봤죠. 이 장기간의 박스권, 이 연두색 박스, 그리고 이 글, 바닥 그 어딘가가 아닐까. 자, 이때서부터 이제 바닥 그 어딘가를 가지 않을까라고 작년 말에 이 말을 써놓은 거예요. 자, 뉴스 하나 볼게요. 이천이십오 년도 유월 뉴스입니다. 삼성전자 기대보다 부진한 반도체 실적. 유월이면 아직 이 박스권 안에 있고 삼성전자 주가에 대해서 우리나라 투자자 모두가 전혀 관심이 없는, 왼쪽으로 좀 더 가서 요런 모습이었죠. 전혀 관심이 없을 때 반도체 실적 우려다, 안 좋다, 요런 뉴스들이 쏟아졌지만 한편으로 보면은 동일한 유월달 뉴스입니다. 이 삼성전자 실적이 안 좋다라는 것은 이때로 들어가면은 일 분기, 이 분기 실적까지만 볼 수가 있고 이제 아직 삼 분기가 되지 않았잖아요. 자, 삼 분기는 하반기죠. 유월까지면 아직 상반기고 상반기 실적은 좋지 않았다라는 것이 이 뉴스인데, 자, 하반기 실적 개선 기대, 목표가를 상향한다. 이렇게 지나고 지금에 와서야 삼성전자가, 삼성전자가 에이엠디 에이치비엠 수율 통과가 되고 이틀 전에 뉴스가 나왔죠. 테슬라가 삼성전자 파운드리 계약을 했다. 초대박 뉴스가 있었지만 그 전에 봐도 이미 상승을 하고 있었습니다. 원래 상승을 할 거에 추가 뉴스가 있어서 추가적으로 상승한 것 뿐이에요. 지금 원래 삼성전자는 이때부터 상승을 시작을 했다. 거기에 상승하면 상승할수록 호재 뉴스는 이제 더 많아지죠. 안 좋을 때는 악재 뉴스가 많고. 자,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이 차트가 지지부진하고 재미가 없을 때 그때까지의 상황이 중요한 것인지, 아직 다가오지 않은 미래 하반기 실적 개선 기대, 미래가 중요한 것인지 스윙 매매, 중기 매매, 중장기 매매에서는 그것이 중요하다. 삼성전자가 최근에 이슈가 있었지만 이렇게 처음 상승하고 박스권을 돌파를 할 때는 전혀 그런 뉴스가 없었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돌파하고 상승이 이미 나왔었나? 하반기에 삼성전자가 좋아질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에 돌파가 된 거죠. 상승을 한 거죠. 그죠? 자, 삼 주 전, 한 달 전에 이 영상, 저 영상을 찍었을 때가 바로 이 모습이에요. 저 영상에서도 이 모습을 보면서, 자, 여기까지가 유월이고 상반기고 이제 칠월 하반기 들어가면은 상반기에 주목받지 못했던 반도체 이차전지가 하반기에 주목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제시를 했었죠. 그 뒤로 반도체 이차전지가 상승을 해주고 있고요. 자, 차트에서 이 박스권이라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한 기초예요, 기초. 이 박스권이라는 것은 상승도 하지 못하고 하락도 하지 못하는 옆으로 기어가는 거잖아요. 여기에 대한 차트의 심리, 세력의 심리, 개미의 심리를 우리가 한번 읽어보면은 이 박스권은 상승 다음에 박스권을 그리는 경우도 있고, 대표적으로 그걸 이용한 것이 비트코인이었죠. 상승 다음에 박스권 돌파, 추가 상승 중, 그죠? 그 다음에 하락 다음에 박스권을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주가가 상승을 할 때 계속해서 주가가 오르면은 어, 이것 봐라, 좀 지켜볼까? 또 올라가네? 이제 매수하자. 어, 이것 봐라, 뒤늦게 또 개미 타고, 어, 이것 봐라, 이제 또 개미 타고, 모두가 수익을 보는 형태가 되겠죠. 주식은 절대로 모두가 수익을 보지 못한다. 그러면 시장에 또는 세력은 돈이 무한정 있을까요? 아니죠, 그죠? 세력은 이렇게 올라가기 전에, 자본가는 이렇게 올라가기 전에 그 전에 미리 샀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계속해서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 계속해서 돈을 끌어볼 돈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시세 차익을 얻어야 돼요. 추가 상승을 하기 위해서도 그 안에서 박스권을 만들면서 시세 차익도 얻고 증권사는 분기 정산도 해야 되고, 이런 식으로 오르락 내리락 하면은 개미들은 더 이상 관심이 없어집니다. 여기 고점에 들어간 사람은 흔들릴 때 박스권 안에 밑에서 내려갈 때마다 손절을 던지겠죠. 자, 그러면 거래량도 줄어들게 되고 매수세도 줄어들게 되고 가격도 싸지게 되고, 그러면 다시 세력은 밑에서 매수를 해서 박스권 돌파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죠. 그래서 박스권이 중요한 거다. 그 다음에 하락 다음에 박스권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올라갈 때 개미들이 탔을 겁니다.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왔을 때도 개미들이 어 이제 조정받고 또 올라가겠지 탔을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내려가니까 물타기가 들어가겠죠. 이제 더 이상 물타기 한 돈이 없어요. 이 정도까지 내려오면은 쭉 내려오면은 이제 훅 내려갈 때 손절 나오겠죠. 자, 이럴 때 거래량을 봐야 돼요. 거래 대금이 내려갔을 때 엄청나게 나왔죠. 그런데 더 깨고 내려가지 않고 반등이 나왔다. 여기서 매도세가 나온 거 누군가가 받아 먹었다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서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구 개월 동안 박스권을 이어갑니다. 이거 버틸 수 있는 개미가 과연 있을까요? 이 당시에 여기서 다른 종목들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들이 보이기 때문에 조금 참다가 박스권 이 개월 차에 떠나는 개미, 사 개월 차에 떠나는 개미, 육 개월 차에 떠나는 개미 점점 생기겠죠. 이렇게 길게 횡보 박스권을 가져가면은 출렁출렁 할 때마다 계속해서 개미들은 손절이 나온다. 자, 이렇게 되면은 주가가 올라가기가 매우 쉬워져요. 만약에 내려왔다가 빨리 올라간다, V자 반등을 한다, 물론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미 여기서 물린 사람들이 아직까지는 많이 안 떠나고 버티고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산 사람들은 그런 생각을 하죠. 어, 올라오면은 아, 수익이고 뭐고 다 필요 없고 본전이나 약손실에서 팔고 나가야지. 이렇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매도세가 나와요.
여기에 물린 사람들이 아직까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길게 가져가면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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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린 사람들이 많이 떠나고 이제 없기 때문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제 매도세가 약해집니다. 자, 매도세가 약해진다는 말은 V자 반등보다 더 적은 금액으로 주가를 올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V자 반등도 당연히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뭐 십 조를 써야 될 거, 여기서는 일, 이, 삼 조만 써도 세력이 목표한 금액까지 쉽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즉 세력이 주가를 쉽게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박스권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어 주지만 그 안에서 최저점이 여기고 그 다음부터는 절대로 저점을 깨지 않고 올려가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고가가 낮아지다가 고가도 한번 올려주고요. 계속해서 고가는 내려가다가 고가는 올려주고 저점을 올려주고 박스권 안에서도 야금야금 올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그리고 거래 대금, 거래량을 보면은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죠. 그러면서 고가를 돌파를 했다. 거래량이 동반된 여기서부터 지속적으로 본격적으로 사들어 왔다는 거예요. 누군가가. 그러면서 고가를 돌파했다. 이거 쉽게 볼 것이 아니다. 그죠? 자, 그런데 박스권 돌파를 아는 개미가 있다 손 치더라도 여기서 들어갔다가 또 털리기도 한다. 이 장대 양봉을 보면은 흥분의 도가니에 빠지는 것이 개미이기 때문에 여기에 왕창 들어간다고요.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왕창 왕창 팍팍 사는 것이 안 된다. 자, 삼 분할을 하든 오 분할을 하든 십 분할을 하든 일단 한번 들어가 보는 것은 괜찮다. 오 분할을 할 거다. 내가 천만 원 중에 이백만 원 들어가는 거 괜찮다. 내가 천만 원밖에 없는데 천만 원 다 들어가면은 그때부터 힘이 든다. 항상. 결국에는 조정을 주잖아요. 그죠? 박스권 상단 이십 선 지지, 여기서 올라갈 때 이런 저항선, 박스권 돌파, 조정 이십 선 지지, 그 전에 있던 고점대 지지, 여기서 buy 매수를 했습니다. 여기서 천만 원 일억 들어갔으면은 쭉 내려오면은 얼마나 힘들까요? 한번 이렇게 또 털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기다렸다가 매수하는 것도 괜찮고, 여기서 일부 사고 내려오면은 뭐 중심 정도의 두 번째 사고, 내려와서 저점대 세 번 사고, 이십 선 근방에서 네 번, 다섯 번 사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 스윙 매매, 중기 매매는. 자, 여기서 이제 초보들은 이제 와서 삼성전자를 매수해도 될까요? 안 될까요? 뭐 살까 말까 고민을 하겠죠. 지금 보시면 알에스아이 칠십 이상으로 과매수 고평가 구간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럼 삼성전자가 올라가도 언제 조정을 받을까? 개미가 많이 타면이. 어, 이렇게 좀 올라갈 때 살까 말까? 어, 내려가네. 아, 안 사야 되겠다. 그러다 올라가네. 어, 이제 사야 될까? 사야 될까? 너무 올라가네. 내려가네. 어, 또 관심 없어. <laughs> 테슬라 뉴스 올라가는데 이제는 너무 올랐는데 다음 조정 받을 때 사야지. 근데 또 올라가. 이러다 보면은 어, 어, 어 하다가 아 몰라, 이제라도 사야 되겠다, 그런 개미들이 많이 달라붙으면 그때 조정이 오겠죠. 그죠? 개미들이 많이 살만한 구간에서는 저는 오히려 분할 매도를 하고 있고요. 그러다가 개미가 타서 훅 내리면은 그때 다시 또 매수해서 그 다음에 상승을 먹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박스권이라는 것은 차트 분석에서 너무 기초가 되는 것이고, 기초기 때문에 항상 사람들이 잊고 살고 있고, 이 박스권이라는 것은 이렇게 길게 구 개월 동안 가져가는 경우도 있고 일 년 육 개월 가져가는 경우도 있고 짧게 한두 달만 가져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박스권에서 우리는 심리를 읽어야 된다. 박스권 안에서 저점을 올려가는지, 박스권 하단에서 매수세가 들어오는지, 자, 그 다음에 박스권 돌파 직전에서는 거래량이 추세적으로 올라가는지, 그 다음에 사월, 오월, 유월 이때의 삼성전자가 아니라 칠월, 팔월, 구월, 시월 내년 삼성전자의 가치가 어디가 더 높을 것인지, 주가는 미래 가치를 끌어다 쓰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일단 여기는 싼 구간인 것은 확실하잖아요. 그죠? 싼 구간인 것은 싼 구간인데 미래 가치가 좋지 않으면은 이 박스권을 뚫고 밑으로 더 내려가겠죠. 지금 가치보다 미래 가치가 높다 생각하면은 싼 가격 다음에 박스권을 돌파하면은 주가는 또 이렇게 올라간다. 어, 지금의 가치, 미래의 가치에 대한 생각, 그 다음에 박스권이라는 이 기본, 그 다음에 박스권 돌파 지지 반등이라는 이 기본적인 전고점 돌파 기법, 이 사례가 여러분들 매매를 하는데 조금이나마 간접 경험으로 앞으로 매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